안녕하세요. 오늘 저희가 좀 들여다볼 자료들은요. 익숙했던 한국에 대한 인식 있잖아요.
네네.
그게 좀 예상치 못한 계기로 흔들린 일본과 중국 사람들, 그분들 이야기입니다.
아, 흥미로운 주제인데요.
네, 온라인 영상 하나가 뭐랄까 시작점이 되기도 하고 또 직접적인 경험이 큰 변화를 만들기도 했더라고요.
그렇죠. 백문이 불여일견이란 말도 있잖아요.
그래서 NHK 기자, 또 중국의 틱토커, 그리고 일본 역사교사 이분들 경험을 통해서 고정관념이 어떻게 도전받고 또 변화하는지 그 과정을 한번 따라가 보겠습니다.
네. 그 자료들 속에서 한국을 보는 시각 변화, 또 그 이면에 어떤 의미가 있는지 같이 찾아보면 좋겠네요.
좋습니다. 첫 번째는 일본 공영방송이죠. NHK. 그 기자 사이토 씨 이야기부터 시작해보죠.
아, 네. 그 유명한 사례.
네, 우연히 본 8분짜리 한국 다큐 영상이었대요. 근데 이게 일본 교과서랑은 내용이 사뭇 달랐던 거죠. 식민지배 역사에 대해서.
맞아요. 그게 이제 동료 기자들이나 뭐 일본 사회 특히 그 50대 이상 시청자들한테는 꽤 충격이었을 거예요.
네, 근데 여기서 더 흥미로운 건 그 베테랑 기자 타나카 씨의 반응이에요.
아, 그분 완전 격렬하게 반발했죠.
네, 바로 생방송에서 이거 한국의 여론 조작이다. 자기들 경제난 저출산 문제 이런 거 덮으려고 하는 거다. 막 이렇게 엄청 비판을 쏟아냈어요.
그렇죠. 특히 이제 그 연령대 장년층 시청자들한테서는 막 속 시원하다, 진실을 말했다 이런 반응이 터져나왔다고 하더라고요. 약간 그들이 배워왔던 거랑 맞으니까요.
그렇죠. 기존의 믿음이랑 딱 맞아 떨어졌던 거죠. 근데 사이토 씨는 여기서 안 멈췄어요. 직접 팩트 체크에 나선 거죠.
오, 직접이요?
네, 미국 국립문서 보관소 자료까지 뒤지고 또 역사학자한테 자문도 구하고 심지어 전직 외무성 관료한테 그 문서들 진짜다 뭐 이런 확인까지 받아냈다고 해요.
와, 진짜 집요하게 파고들었네요.
네, 그래서 이 검증 과정을 담은 특집 방송 역사적 진실을 찾아서 이게 나가니까 일본 사회가 또 한 번 막 찬반으로 들끓었죠.
결국 그래서 두 사람이 같이 한국으로 취재를 오게 된 거잖아요. 그 특별 취재팀으로.
맞아요. 근데 여기서 이제 타나카 씨가 진짜 충격을 받는 거죠. 본인이 생각했던 한국이랑 너무 다른 거예요. 예를 들면 인천공항 첨단 시스템이라던가.
아, 그렇죠. 굉장히 질서정연한 사회 분위기, IT 기술력 이런 거 보고 놀랐다고 하죠.
네, 그리고 결정적으로 서울대 연구실에서 와, 그 제국 확장 계획 원본 문서랑 일본군 장교 일기 같은 거 이런 걸 직접 보게 된 거예요.
아, 그런 부인할 수 없는 사료들을 직접 마주한 거군요. 그럼 진짜 신념이 흔들릴 수밖에 없었겠네요.
그렇죠. 자기가 오랫동안 믿어왔던 게 와르르 무너지는 경험을 한 거죠. 그래서 일본 돌아가서 NHK 생방송 뉴스에 나와서 자기가 잘못 생각했었다? 인정하고.
와, 생방송에서요?
네, 대단한데요.
네, 한국에서 직접 본 역사적 사실이랑 또 한국이 이렇게 발전했다 이걸 전한 거예요. 근데 이게 역대 최고 시청률을 찍으면서 또다시 엄청난 논쟁을 불러일으켰죠.
그렇죠. 뭐 용기 있다는 칭찬도 있었겠지만 반대로 엄청난 비난도 받았다고 하잖아요.
매국노라는 소리까지 듣고.
맞아요. 뭐 이런 인식 변화가 근데 언론인에게만 있었던 건 아니에요. 다음은 중국 틱토커 지나오 씨 이야기인데요.
아, 네. 그 틱토커 사례도 흥미롭죠.
이분은 뭐는 한국을 좀 깎아내리는 내용 있잖아요. 뭐 한국은 겉만 번지르르하고 기술, 문화 다 모방이다. 이런 영상, 유명 보수 틱토커 웨이보 영상 보고 자기도 비슷한 걸 만들려고 했대요.
아, 그때 일단 그런 국뽕 콘텐츠가 좀 유행하기도 했었으니까.
네. 근데 여기서 친구 리지에 씨 경험담이 딱 변수가 된 거예요.
그렇죠. 그 친구가 한국 출장 다녀와서 야, 웨이보 말이랑 다르더라. 한국 발전 수준이나 시민의식 생각보다 훨씬 높던데? 직접 보지도 않고 판단하는 건 좀 위험한 것 같아. 이렇게 말해준 거죠.
이 말 듣고 호기심이 생긴 거죠. 그래서 지나오 씨가 직접 한국에 와봤어요. 근데 와서 보니까 뭐 공항 완전 자동화 시스템부터 시작해서
네네. 지하철도 엄청 깨끗하고 조용하고.
맞아요. 그리고 노약자석 비워두는 거, 뭐 첨단 AI 스쿨존 시스템, 심지어 무인 편의점에서 사람들이 알아서 다 계산하고 나가는 모습 이런 걸 본 거예요.
아, 웨이보 영상에서 봤던 거랑은 완전 딴판이었겠네요.
그렇죠. 완전 편견에 기반한 거짓 정보였다. 이걸 그냥 몸으로 느낀 거죠.
그래서 중국 돌아가서 영상을 올렸잖아요. 웨이보 씨, 당신이 틀렸습니다. 한국은 진심이었습니다. 뭐 이런 제목으로.
네. 자기가 직접 보고 겪은 걸 그냥 솔직하게 담담하게 공유했는데 이게 놀랍게도 그 웨이보 조롱 영상보다 훨씬 더 큰 공감을 얻었다는 거예요.
오, 역시 진정성 있는 경험담이 힘이 있네요. 온라인에서도.
네. 마지막 이야기는 교육 현장으로 가보겠습니다. 도쿄 명문 사립고 역사교사 하시모토 사오리 씨 이야기예요.
아, 교사 이야기.
네. 수업 중에 학생 하나가 마이라는 학생이 질문을 던진 거예요. 안중근 의사는 왜 우리 교과서에선 테러리스트인가요? 이렇게요.
굉장히 날카로운 질문인데요.
그렇죠. 근데 이 질문이 사오리 교사 자신한테도 큰 물음표를 던진 거죠. 어, 내가 뭘 가르치고 있었지? 하면서 이제 외국 자료도 찾아보고 다른 시각들을 접하기 시작한 거예요.
그리고 정말 용감한 결정을 내리셨죠? 학교 측 반대에도 불구하고 학생들 데리고 한국 수학여행을 추진했으니까요. 직접 보게 하자, 이거죠.
네. 근데 처음엔 학생들이 엄청 시큰둥했대요. 왜 굳이 한국 가냐, 재미없을 것 같다, 뭐 이런 반응?
그랬겠죠. 근데 막상 한국 와서 경험한 게 학생들을 완전히 바꿔놓은 거잖아요.
맞아요. 처음엔 막 현대적인 모습에 놀라고 그러다 이제 서대문 형무소 역사관.
거기 방문하고 독립운동가 후손 만나면서 교과서에서는 그냥 몇 줄로 배웠던 역사의 무게, 그 진실을 느낀 거죠.
특히 그 평화의 소녀상 앞에서 다른 일본인 유학생 만나서 얘기 나눈 게 학생들한테 굉장히 큰 감정적 파장을 일으켰다고 하더라고요.
네. 그래서 귀국하고 나서 학생들이 진짜 놀랍게 달라졌대요. 막 자발적으로 한국사 더 공부하고 탐방 보고서 쓰고.
와, 진짜 교육의 힘이네요.
그렇죠. 근데 좀 안타까운 건 사오리 교사는 결국 일부 학부모들의 거센 항의 때문에 외딴 지역 학교로 전근 발령을 받게 됐다는 거예요.
아, 현실의 벽이 또 있었군요.
네. 떠나는 날 학생들이 그동안 자기들이 어떻게 변했고 감사하다는 마음 담아서 직접 쓴 일기 노트를 건네는 장면. 아, 이게 참 여운이 깊더라고요. 교육의 힘과 현실의 어려움을 동시에 보여주는 것 같아서요.
네, 그렇네요. 참 많은 생각을 하게 만드는 이야기들입니다.
오늘 저희가 살펴본 이야기들은 결국 그거 같아요. 개인이 기존의 어떤 사회적 통념이나 자기가 교육받은 지식과 다른 정보, 특히 이제 직접적인 경험이나 반대 증거랑 마주했을 때 어떤 내적 과정을 거치면서 변화하는가.
네, 맞아요. 근데 특히 흥미로운 점은 그 변화가 결코 쉽지만은 않다는 거죠. 직접 보고 겪으면서 기존 믿음이 흔들릴 때 엄청 혼란스러워하고 또 타나카 기자나 사오리 교사처럼 사회적인 저항이나 개인적인 불이익에 부딪히기도 하고요.
그렇죠.
그럼에도 불구하고 진실을 마주하려는 그 용기가 결국 변화의 시작점이 된다는 걸 보여주는 것 같아요.
자, 그렇다면 이 이야기들이 당신에게 또 우리에게 던지는 질문은 뭘까요? 만약 여러분이 오랫동안 진실이라고 믿어왔던 것과 정면으로 부딪히는 어쩌면 좀 불편할 수도 있는 그런 사실이나 경험을 마주한다면 당신은 어떻게 반응하시겠습니까?
네. 우리가 알고 있는 세상 너머에 또 어떤 다른 이야기들이 기다리고 있을지 한 번쯤 생각해 보는 것도 흥미로울 것 같습니다.